사적으로 임도를 개설하면서 고령 본관동 고분군을 훼손했다는 TBC 보도와 관련해 고령군이 시굴 조사를 한 결과 열한 개의 고분과 한 개의 가마 유구가 훼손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화재청은 이에 따라 유구들이 노출된 상태이므로 추가 훼손이 진행되지 않도록 조속한 발굴 조사를 고령군에 지시했습니다. 고령군도 사유지인데다 임야의 소유주가 사망해 문제가 있지만 연내 발굴 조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청과 협의해서 국비 지원을 받아서 추진할 계획이며 어, 향후 국비 지원이 안 될 경우에는 고령군에서 사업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학계는 본관동 고분군이 임도 개설로 일 차 훼손이 발생했고 시굴 조사를 통해 유구가 드러난 상태인 만큼 정밀 발굴 조사를 미룰 경우 추가 훼손이 발생할 수 있다며 빠른 발굴을 주문했습니다.
고분들은 완전히 노출된 상태여서 눈 비에 의해서 시간이 많이 가면 파괴되게 됩니다. 그래서 파괴되기 전에 조속히 발굴 조사로 이어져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굴 조사에서 훼손이 확인된 열한 개의 고분 중에는 길이 오 미터가 넘는 대형 석곽묘도 확인돼 도굴 피해가 없었다면 부장 유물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또한 본관동 고분군과 국가사적인 인근 지산동 고분군과의 관계 등 대가야의 세력 형성과 발전 과정 등을 좀 더 명확히 밝힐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TBC 정병훈입니다.